<clears throat> 안녕, 알로에 왕자야. 잘 지냈어? 어, 오늘은 오월 오일이고 어린이날이지. 지금 다이어트를 한다고 한 지 이 주가 지났어. 이 주가 지났는데 다이어트 진짜 힘들더라. 다이어트 진짜 힘들고, 어, 성공하신 분들 진짜 다들 대단한 것 같아. 음, 그런 생각을 하고 있고. 아, 너희들한테 양심 고백할 게 있어. 너희들한테 양심 고백할 게. 이게 약간 핑계인데, 이 주 동안, 어, 사실 다이어트 처음 시작할 때 좀 힘들잖아. 어. 어, 나도 초반에는 막 맛있는 거 먹고 술도 먹고 하면서 사실 조금 그렇게 초반 일주일은 열심히 하지 않았어. 그리고 여행도 껴 있어가지고 내가 좀 약간, 어, 다이어트를 좀 이렇게 대차게 하지 않았던 것 같아. 근데 최근 일주일은 열심히 했어. 그러니까, 어, 한번 그거를 감안해서 봐주길 바라고, 앞으로는, 음, 그런 거 없이 열심히 할 테니까 지켜봐 주길 바래. 그러면 이 주 동안 알로에 왕자가 살이 얼마나 빠졌을까 한번 결과를 보러 가야겠지? 아, 자, 보러 가자고. 오월 오일 어린이날, 어, 무게를 한번 재볼게. 백이 점 육. 자, 봤지? 어, 내가 백오 점 이 킬로그램에서 지금 백이 점, 뭐, 뭐, 백이 점 뭐 몇이기, 어, 한 삼 킬로그램인가 빠졌어. 삼 킬로그램. 어, 일주일 동안 삼 킬로그램 빠진 거야. 일주일 동안 삼 킬로그램. 대단한 거지. 어, 아무리 뭐 살이 쪄가지고 쭉쭉 빠진다고 해도. 아무튼 이게 내가 먹는 식단이야. 알로에 왕자. 알로에. 어, 알로에. 엄청 크지? 그, 그, 크지? 보이냐? 어. 이만하고, 이게 크, 크래미야, 크래미. 크래미. 알지? 크래미? 닭가슴살, 소세지, 바나나, 어, 계란. 계란인데 이게 반숙 계란. 이게 집에서 만들기 힘들어, 반숙 계란을. 근데 이거 반숙 계란을 이것도 팔더라고? 냉장 보관하면 오랫동안 먹을 수 있어요. 이거, 이거 괜찮아. 그리고 이게 뭐냐? 이게 뭐냐면은 이 알로에랑 바나나랑 갈아서, 알로에는, 그러니까 바나나 이거 하나에 알로에 한 요 정도, 엄지손가락 길이만큼 아니면은 검지손가락 길이만큼 잘라서 이 안에 알맹이만 해가지고 같이 갈아가지고 만든 거야. 근데 이걸 왜 먹냐면은 다이어트 할 때 이거 먹으면은 포만감, 포만감에 아주 좋아. 포만감, 포만감에 아주 좋고, 그리고 어 무엇이냐, 속쓰림이 없어. 속쓰림이 없어. 속쓰림이 없어가지고 너무 좋아. 그리고 변비가 안 생겨. 어, 잘 나와. 진짜로. 이거 꼭 만들어서 먹길 바래. 알로에 바나나 쉐이크 만드는 방법 위에 띄워줄게. 나, 나를 뭐 맹목적으로 따라할 게 아니라 뭐든 적게 먹으면 살 빠진다. 어? 지금 밥 먹어야 돼. 나 지금 밥 먹어야 돼. 계란 이렇게 해야 편하게 까는 거 알겠지? 다 알 거야. 모르면 배워. 나는 실제로 내가 계란을 깔 일이 없어. 나 왕자잖아. 다 까주는데 방송을 유튜브에 나가니까 어, 내가 직접 까볼게. 안 까지냐 오늘따라. 자, 계란을 깠어. 음, 다이어트 하면 뭘 적게 먹어도 맛있어. 음, 바나나 알로에. 이거 진짜 먹어봐. 솔직하게 말할게, 알로에는 막 그렇게 맛있지는 않아. 맛있지는 않은데 이런 맛있는 과일이랑 갈아서 먹으면 괜찮아. 먹을만하고, 음, 맛있어. 음, 음, 반숙 계란 보이니? 아, 나는 완숙 계란은 너무 퍽퍽해서 못 먹겠더라. 음, 이거 잘 산 것 같아. 좀 부지런한 친구들은 집에서 반숙 계란을 만들어서 먹도록 해. 사 먹는 건 아무래도 비싸. 난 사 먹어. 어떻게 할지 모르거든. 음, 음, 계란. 계란 맛있고. 이거는 당연히 돌려 먹어야 돼. 전자레인지에. 그래 맛있으니까 안 먹었고. 바나나. 바나나는 여기 안에 좀 들어있으니까 안 먹을 거고. 크래미. 어제 먹다 남았어. 음. 크래미. 네. 아, 크래미. 그러니까 크래미가 탄수화물도 있는데 적게 들어있고 단백질이 좀 많이 들어있어. 음, 근데 요거 괜찮은 것 같아. 이렇게 적게 먹으면은 탄수화물 제가 조금 먹어줘야 되거든. 하루에 적어도 한 사십 그램 정도는 먹어줘야 된다고 하더라고. 맛있네.
음. 음. 자, 끝이야. 너무 적게 먹나? 이게 한 끼 식사야 지금. 그 바나나 알로에 쉐이크 한 잔, 계란, 반숙 계란 한, 하나, 크래미 이거 하나. 이거 알로에, 이거 바나나 쉐이크가 되게 배불러. 그래, 되게 배불러는 뻥이고, 그래도 좀 배불러. 괜찮아. 음, 괜찮구만. 어, 봐봐, 벌써 트름이 나와. 배불러. 이 알로에는 이거 엄청 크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내가 투자한 농장이 있어. 음, 골드 알로에 농장이라는 농장인데, 이것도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어, 필요한 사람들은 이용하도록 하고, 어, 여기 농장이 구매평 지금 일 등이야. 구매평 일 등이고, 그리고 판매량도 가장 많아. 음. 이게 한 여덟 개? 여섯 개, 여덟 개? 만 오천 원 할 거야. 만 오천 원 할 거고, 음, 거의 뭐 한 달 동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혼자서 먹으면. 아마, 아무튼 이거, 아, 가성비가 아주 좋아. 아, 아무튼 좋은 알로에야. 좋은 알로에. 알로에왕자. 알로에 왕자가 보증하는 알로에. 음. 어우. 자, 오늘 크래미 하나, 달걀 하나, 알로에 바나나 쉐이크 한 잔 먹으니까 진짜 속이 든든하다. 속이 든든해. 근데 진짜 이거 강추야. 이거 강추야 진짜. 꼭 먹길 바라고. 자, 오늘은 이렇게 먹방에다가 그리고 나의 몸의 변화에 대해서 내가 알려줬어. 기타 궁금한 게 있으면은 댓글을 남겨줘. 댓글 남겨주면 내가 솔직하게 느낀 걸 내가 다 얘기해줄게. 너 궁금한 거 내가 모든 걸 답변을 해줄 테니까 어, 댓글 남겨주고, 우리 다이어트 하는 친구들 모두 힘내고 끝까지 해서 성공하기를 바래. 그래, 좋았어. 난 그럼 이제 갈게. 안녕.